축구계에서 선수들 간의 난투는 드문 일이 아니지만 손흥민 같은 실력의 스타가 싸움에 연루되면 이 이야기는 확실히 축구계 팬과 언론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최근 웨스트햄과의 경기 후 라커룸에서 팀 동료 제임스 매디슨과의 싸움에 대해 처음으로 이야기했고 이 사건 이후 매디슨이 자신에게 직접 사과했다고 밝혔습니다. 토트넘 홋스퍼는 웨스트햄과의 경기 이후 승리에도 불구하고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라커룸에는 긴장감과 좌절감이 고조됐습니다. 선수들은 모두 경기와 경기력에 대해 강한 감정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손흥민과 제임스 매디슨 사이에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매디슨은 손흥민이 경기에서 중요한 득점 기회를 놓쳤다고 비난했습니다. 매디슨은 손흥민이 자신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했다고 믿습니다. 이러한 비판은 자신의 플레이 능력과 팀 정신을 자랑스러워하는 손흥민의 강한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손흥민은 항상 팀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열심히 뛰는 정신을 지닌 유명한 선수입니다. 너무나 공개적이고 직접적으로 비난을 받았기 때문에 손흥민은 침착함을 유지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자신과 현장에서의 자신의 작업을 방어함으로써 대응했습니다. 손흥민은 선수 생활 내내 팀에 공헌하고 최고의 결과를 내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 내가 부당하게 비판을 받을 때 나는 나 자신과 나의 노력을 변호하기 위해 목소리를 높여야 한다고 느낀다고 말했습니다. 손흥민과 매디슨 사이의 긴장은 빠르게 고조되었습니다. 상황이 더 악화되는 것을 막기 위해 팀원들과 코칭 스태프가 개입해야 했습니다. 라커룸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구체적으로 알려진 바는 없지만 이번 언쟁이 두 선수의 관계에 흔적을 남겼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손흥민은 모두에게 힘든 순간이었다. 경기 후 팀 전체는 긴장감에 젖어 감정이 폭발했다. 하지만 우리는 모두 프로 선수이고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사건 당시 팀원들은 상황이 더 심각해지는 것을 피하기 위해 손흥민과 매디슨을 분리시키려 했습니다. 파페 사르 및 반더 벤과 같은 일부 플레이어는 양측을 침착하게 유지하기 위해 신속하게 개입했습니다. 반더벤은 이렇게 스트레스가 많은 순간에는 침착함을 유지하고 상황을 전문적으로 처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우리는 이것이 일시적인 문제일 뿐이라는 것을 알고 있으며 우리 둘 다 이 문제를 극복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사건 이후 제임스 매디슨은 자신이 잘못했음을 깨닫고 손흥민에게 사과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매디슨은 손흥민을 적극적으로 만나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갈등을 평화적으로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손흥민은 매디슨이 나에게 와서 자신의 말에 대해 미안하다고 말했다. 그는 감정에 맡기고 그런 스트레스를 받을 가치가 없다고 인정했다. 나는 그의 진심을 존중하고 그의 사과를 받아들인다고 말했습니다.
매디슨 역시 코칭 스태프 및 다른 팀원들과 대화를 나누며 상황을 설명하고 자신의 감정을 통제한 점에 대해 사과했습니다. 그는 개인적인 갈등이 팀의 정신과 단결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난투는 두 선수에게 영향을 미쳤을 뿐만 아니라 팀 전체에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번 사태로 인해 팀 내 분열이 발생하지 않도록 코칭 스태프와 다른 선수들이 함께 노력해야 했습니다. 안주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과 매디슨 두 사람과 비공개 미팅을 갖고 각자의 의견을 듣고 갈등 해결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그는 팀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결속력과 팀 정신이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강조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우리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솔직하고 공개적으로 대화를 나눴다. 두 선수 모두 전문성과 문제를 신속하게 해결하려는 열망을 보여주었다라고 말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도 팀 미팅을 열어 연대와 팀 정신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어려운 시기에 감정을 조절하고 서로를 지원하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난투가 해결된 후에도 손흥민과 제임스 매디슨은 계속해서 호흡을 맞추며 현장에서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들은 팀의 공통 목표에 집중하기 위해 개인적인 갈등을 무시했습니다. 손흥민이 사건 이후 회복 과정을 전했습니다. 그는 우리는 모두 프로 선수이며 때로는 감정이 걷잡을 수 없을 때가 있다는 것을 이해한다. 문제를 긍정적으로 해결하고 팀 목표 달성을 위해 지속적으로 협력하는 것이 중요했다고 말했습니다. 매디슨은 손흥민을 비롯해 다른 팀원들과의 관계 개선을 위해 노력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많은 팀 활동에 참여했으며 라커룸에서 긍정적인 환경을 조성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손흥민과 제임스 매디슨의 난투는 축구에서 감정 조절과 소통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귀중한 교훈입니다. 내부 갈등이 발생할 수 있지만 팀과 선수가 이러한 상황을 어떻게 처리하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손흥민은 이번 사건을 통해 많은 교훈을 얻었습니다. 그는 서로의 말을 듣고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배웠다. 때때로 우리는 반응하기 전에 멈추고 생각해야 합니다. 이는 내 경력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팀의 성공에도 기여한다고 말했습니다. 매디슨은 또한 감정을 제어하고 효과적으로 의사소통하는 것이 축구와 같은 경쟁 환경에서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저는 감정을 조절해야 하며 일시적인 스트레스가 팀원과의 관계에 영향을 미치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배웠다. 단결과 팀 정신은 성공을 달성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이라고 말했습니다. 비록 싸움은 끝났지만 일어난 일은 확실히 두 선수의 경력에 흔적을 남길 것입니다. 그러나 프로페셔널함과 진취적인 정신으로 손흥민과 제임스 매디슨은 계속해서 토트넘 홋스퍼에 기여할 것이며 팀에 더 많은 성공을 가져다 주기를 희망합니다. 손흥민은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하고 팀을 위해 헌신하겠다. 앞으로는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고 큰 성공을 이룰 것이라고 믿는다고 매디슨도 자신의 결심을 밝혔습니다. 그는 나는 나의 실수로부터 배우고 매일 나 자신을 발전시키려고 노력할 것이다. 나는 손흥민과 그의 팀 동료들과 함께 토트넘의 최고의 결과를 가져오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손흥민과 제임스 매디슨의 난투는 팀 정신, 전문성, 축구에서 감정 조절의 중요성에 대한 많은 귀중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일시적인 긴장감이 조성됐지만 두 선수의 진심과 노력으로 이를 극복하고 팀에 지속적으로 기여했습니다. 손흥민과 제임스 매디슨은 어려움과 갈등의 시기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축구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결속과 팀워크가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싸움은 도전일 뿐만 아니라 팀 전체가 배우고 발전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손흥민은 인생과 경력 모두 우여곡절이 있지만 중요한 것은 넘어질 때마다 일어서는 방법을 알고 실수로부터 배우는 방법을 아는 것이다. 이번 사건 이후 우리 팀은 더 강해질 것이라고 믿는다고 결론지었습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손흥민과 제임스 매디슨은 선수로서뿐 아니라 사람으로서도 성숙해졌습니다. 그들은 어려움에 직면하는 방법을 배웠고 미래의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기 위해 팀 정신을 유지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이는 분명 그들뿐만 아니라 토트넘 홋스퍼 팀 전체에게도 귀중한 교훈입니다. 손흥민이 올 시즌에도 부상 없이 좋은 경기를 펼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시청하고 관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